이곳 서울역 광장을 가득 메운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조금 전 홍문종 의원님과 함께 시청 광장의 행사에 참여했다가 오는 길입니다. 그런데 그 시청 앞에 그 넓은 광장을 지금 동성애 축제장으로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지금 가득 메우고 있더라고요. 그것도 박원순 서울시장이 바로 우리 세금을 가지고서 아주 그냥 거창하게 판을 벌이고 있더라고요. 그걸 보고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어가는 사회인가 걱정되는데 여러분들도 동감이시죠? 그 상황에서도 덕수궁 앞을 지키면서 동성애 축제하시는 그 사람들에게 대해서 정신 좀 차리라고, 대한민국이 좀 똑바로 가야 된다고 외치시는 애국 시민들이 또 계셨습니다. 그런데 그분들이 홍문종 의원님과 저 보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아니, 대한애국당은 잘 싸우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은 왜 이렇게 아직도 제대로 못 싸우고 있느냐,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느냐, 그런 말씀들을 하셨습니다. 정말 좀 부끄러웠습니다. 아니, 덩치는 산만하게 큰데 왜 아직도 야당다운 야당 역할 제대로 못하고 튼튼한 이 보수 정당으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 못하느냐, 그럴 준비가 안 됐느냐, 이런 질책들을 하셨습니다. 정말 지당하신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. 아무리 숫자가 많다 한들 정말 오합지졸이 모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그저 그냥 저쪽에서 고함만 한번 쾅 지르면 그냥 놀래서 혼비백산해서 자기 혼자 살겠다고 등 돌리고 도망치는 그런 오합지졸들은 우리 이 싸움에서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. 아니, 단순히 쓸모가 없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과 함께 전선을 지키고 있다가는요, 그 사람들이 빠져버리면 꿋꿋하게 전선을 지키던 다른 사람들까지 함께 적의 공격에 의해서 몰살당하게 됩니다. 군대 다니신 분들 다들 아시는 상식일 겁니다. 정말 그런 오합지졸, 그런 제일 먼저 도망치는 그런 사람들 정말 좀 솎아내서 우리 애국 세력들이 제대로 된 이 보수 세력의 중심이 되어서 정말 이 문재인 함부로 해가는 이 문재인 독재 정권과 맞서 싸울 태세를 좀 준비해야 되겠습니다.
그래서 좀 전 권석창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정말 마지막으로 한번 저희도 자유한국당 안에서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. 노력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말 좀 더 이상 상황이 좀 불리하면 제일 먼저 도망갔다가 상황 좀 좋아지면 슬그머니 다시 들어왔다가 이런 그런 세력과는 더 이상 우리가 이 험난한 싸움을 할 수 없다. 정말 그런 점에서 탄핵 당시 어떤 일이 있었고 그때 제일 먼저 놀래서 자기 혼자 살겠다고 배신하고 도망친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낱낱이 가려서 정말 새롭게 우리가 보수 애국 세력이 이 전선을 짤 때 자유한국당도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세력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마지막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 분명히 드리고, 그에 대해 이 자리에 함께 계시는 애국시민 여러분들도 마지막 기대와 마지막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